골! 득점입니다.
야, 정말 대단합니다. 두 골 차의 상황에서도 결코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 것이 동점까지 왔어요.
두들기면 들어갑니다. 키퍼를 계속 위험에 노출시킨 결과 골맛을 보게 됩니다.
그렇습니다. 뭐 경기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슈팅을 시도해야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. 오늘 슈팅 숫자가 상당히 많았거든요.
찍었어요. 주심이 페널티 스팟을 가리킵니다.
네.
페널티킥입니다.
아, 페널티킥이 맞죠? 수비진들 좀 조심했어야 되는데요.
자, 지금은 무리한 수비였기 때문에 선수뿐만 아니라 감독도 다행이라고 생각할 텐데요.
네. <laughs> 지금은 옐로 카드에 그친 것이 다행이네요.
네.
운이 좋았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카드 한
페널티킥 성공합니다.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. 네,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하게.